할렐루야. 오늘 귀한 찬양으로 섬겨주신 우리 샬롬 찬양대에 우리 감사와 축복의 박수 보내시겠습니다. 제가 많은 은혜를 받은 찬양이라서 이, 이 찬양을 한다고 이렇게 주보에 나와 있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한바탕 울고 시작할 뻔했습니다. 너무 은혜로웠습니다. 오늘은 봉사 긍휼 사역위원회 헌신 예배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어, 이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헌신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위원회 팀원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 모여서 함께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은 분명하고 확고합니다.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이 한 문장에 예수님의 모든 삶과 사역, 그리고 우리의 모든 신앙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은 높아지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무엇 위에 다 군림하고 싶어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반대로 낮아지셨고 섬기셨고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종처럼 섬기시고 주인이시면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닮아가야 할 모습이 바로 이 섬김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의 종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이 섬김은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가르침뿐만 아니라 실제 삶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섬김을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특징이 낮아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높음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철저한 낮아짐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셨고 또 하늘의 보좌 위에 계셨던 존귀하신 분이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시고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경배하며 섬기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취하신 모습은 스스로 낮아지는 것이었습니다. 빌립보서 말씀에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가장 평범하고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낮아짐이죠. 그리고 심지어 태어나신 곳은 왕궁이 아니라 짐승들이 머무는 마구간이었고, 그리고 화려한 요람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위생적이지 못하고 초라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이러한 철저한 낮아짐에서 시작되었죠. 그리고 전 생애에 걸쳐서 이러한 낮아짐의 모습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높임을 받기보다 낮은 자리를 택하시고 권세를 주장하시기보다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사람으로부터 찬사를 받기보다 오히려 사람들 틈에 들어가서 병든 자, 소외된 자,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여성들도 가난한 사람들도 외로운 사람들도 모두 예수님의 섬김 안에서 소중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참으로 큰 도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섬김이라고 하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사람, 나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 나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만을 섬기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기준으로 섬기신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어떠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그들을 위해서, 그들만을 위해서 낮아지셨습니다. 섬김이라는 것은 낮아짐 없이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내 자존심을 내려놓지 않고는 참된 섬김이 어렵고 내 욕심을 버리지 않고는 누군가를 진심으로 섬길 수 없습니다. 섬김은 높은 자리에서 내려와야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났듯이 우리도 낮아짐의 섬김을 통해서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내 자리에서 물러나고 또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상대방을 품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무릎도 꿇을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그곳에서 진정한 섬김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큰 은혜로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인 장면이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누군가의 발을 씻긴다는 것은 가장 천한 종이 했던 일이죠. 아무래도 이 모래 바닥, 먼지가 많고 이 모래길을 맨발로 다니던 이 시대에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단순히 청결을 위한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낮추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을 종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드시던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으시고 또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씻겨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이곳에는 베드로도 있었고 유다도 있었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이제 곧 부인할 사람이고 유다는 예수님을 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발을 기꺼이 씻기셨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섬김은 사람을 가려서 하신 섬김이 아니었습니다. 조건을 따지거나 자격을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그저 섬기기 위해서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시고 사람의 더럽고 냄새나는 발을 손수 닦아주셨습니다. 이 모습 안에 가장 큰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깨끗한 모습으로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모습이 망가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장 더럽고 가장 천한 자리를 찾아가셨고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섬김입니다. 그리고 발을 씻기는 이 섬김을 통해서 우리의 가장 연약한 모습, 가장 부족하고 지저분한 인생의 자리까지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씻기겠다. 내가 너를 새롭게 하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섬김은 성공만 있고 실패가 없습니다. 그리고 섬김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아름답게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섬김의 모습을 우리들의 삶에서도 날마다 실천해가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섬김의 모습들을 보여주셨지만 섬김의 절정, 가장 완전하고 완벽한 섬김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동안 하신 모든 섬김의 끝은 결국 십자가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난 주간이 시작되는데요. 이 모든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더욱더 묵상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비참하고 잔인한 자리였습니다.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저주스럽고 가장 외로운 자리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죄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십자가 위에서 조롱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피 흘리면서 죽으셔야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스스로 그 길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섬김은 단순히 좋은 행동이나 친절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어주시는 섬김이었습니다. 누군가를 섬긴다는 것은 때때로 내 시간을, 나의 에너지를, 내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섬김은 이 모든 차원을 넘어서서 자신의 생명 자체를 내어주시는 섬김이었습니다. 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섬김, 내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 짊어지시고 내가 겪어야 할 죽음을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이러한 십자가는 가장 비참한 자리였지만 동시에 가장 위대한 사랑이 드러난 자리, 가장 완전한 섬김이 드러난 자리, 가장 큰 은혜가 흘러나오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섬김이란 내게 좋은 것을 나누어 주시고 내 삶을 조금 편하게 해주는 정도의 섬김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나를 살리기 위한 죽음의 섬김이었습니다. 나를 살리시기 위해 기꺼이 죽으신 예수님, 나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묶이신 예수님, 내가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죄인의 자리에 내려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섬김과 그 본질과 방향을 가르쳐주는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향한 섬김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도 그 길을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섬긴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진짜 섬긴다는 것은 나의 것을 조금 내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나의 자아를 내려놓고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나 자신의 편안함과 이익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심지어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이 섬김에 대한 대가가 보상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섬김의 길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섬김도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기쁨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까지 사랑한다. 너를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지고 이 고난의 길을 걸었다. 너를 섬기기 위해서 나는 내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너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며 살아라. 예수님의 이 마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섬긴다는 것을 부담으로만 여기거나 억지로 해야 할 일로 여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섬김이 나를 살렸고 나를 자유하게 했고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 섬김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으로서 누군가를 섬기는 그러한 기쁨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일터와 삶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가 걷고 있는 섬김의 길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과 닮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섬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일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하는 것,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살피는 것, 나의 시간과 나의 에너지를 기꺼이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섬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충분한 위로의 말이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를 위해서 나의 마음을 담은 기도를 드릴 수도 있고, 조용히 돕는 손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섬김은 손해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손해가 아닙니다. 인정받지 못하고 돌아오는 보상이 없을 때도 있지만 예수님의 섬김을 참되게 따르는 사람은 결과나 칭찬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마음을 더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왕이 되라고 합니다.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가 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종이 되라고 하십니다. 낮은 곳, 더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한 완벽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섬김이라는 것은 바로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 한번 옆에 계신 분 손을 좀 잡아보시겠어요?
네. 내 옆에, 내 근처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작은 일이라도 기쁨으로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는 삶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봉사긍휼 사역위원회 헌신예배를 드리고 있죠. 섬김이라는 것은 주체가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섬겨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봉사긍휼 사역위원회 이 모든 팀원들의 결단과 헌신이 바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결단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섬김을 받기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섬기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작은 자리에서 또 낮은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 모든 사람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러 왔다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여서 예수님께서 섬기러 오신 것을 우리가 본받아서 섬김을 받기를 원하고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섬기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섬김의 절정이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십자가를 가지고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먼저 가신 그 길을, 그 섬김의 길을 따라가는 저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